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도 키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한 다이, 두 다이, 자, 여기 세 다이, 그 다음에 여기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네 다이, 요거까지 키우시는 이모님이에요. 자, 여기까지 키우시는 이모님인데, 여기도 어차피 달총이 <laughs> 구독자님이시기 때문에 자, 똥똥하게 잘 키우죠. 자, 요쪽에는 금 아가들 요렇게 쫙 있죠. 요렇게 보세요. 금 아가들하고 저쪽에는 국민이 복랑, 예, 복랑금 종자들 요렇게 있죠. 자, 여기 있는 이모님 아가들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요쪽에 먼로, 아이시그린, 뭐 알바뷰티 이런 것들 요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고요. 자, 키우고 계시고, 자, 요렇게 이쪽에 먼로랑 먼로 초라랑 이렇게 다 돼 있고요. 라울 국민이가 있고요. 자, 뒤쪽에 이렇게 슈가베이비랑, 자, 러우랑 요런 아이들, 자, 이렇게 다 키우고 계세요. 자, 이렇게 슈가베이비, 러우, 자, 요거는 양진, 자, 그리고 이거는 러우 백금 같아요. 자, 요것도 예, 마찬가지로 러우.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무슨 철화인가요? 그리고 벤바디스랑, 자, 프리메라, 자, 라울금, 요렇게 당인, 자, 에스메랄다, 자, 이렇게 다 돼 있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랑 녹기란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에어니움 속 아가들도 이렇게 준비가 이렇게 해가지고 키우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국민이 아가들도 잘 키우고 계시지만 여기 이모님은 이것저것, 자, 코노 리톱스도 키우시고, 자, 창도 키우시고 다 하시는 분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자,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돼 있죠. 자, 달총이가 아는 거는 브루게리하고, 자, 루비 요 정도, 어, 자제옥도 압니다. 어우, 세 개씩이나 알아요, <laughs> 달총이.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일단은 모르니까 요 아이들은 <laughs> 달총이가 잘 몰라가지고 요렇게 어느 정도만 가지고, 어, 어느 정도 갖고 계신지 요 정도만 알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요 정도 이렇게 가지고 계시고요. 자, 보면은 좀 독특한 아가들이 많이 있긴 한데 달총이가 일단 모르는 관계로, 예, 요렇게만 보여드리는 거 양해 바랍니다. 자, 그리고 국민이 아가들, 예, 요렇게 돼 있어요. 자, 국민이도, 예, 잘 키우고 계시네요. 자, 아유, 탱글탱글하죠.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이모님 보세요. 다육이가 그렇게 많아도 이렇게 잎장 띄워가지고 잇꽂이 해놓으신 거 보세요. <laughs> 다육이가 이렇게 많은데도, 야, 이렇게 쭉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종자가 좋고 하는 아이들은 잇꽂이라도 해서 이렇게 늘려가지고 지인들 선물해 주시고 이렇게 하셨, 하셨던 이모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이모님도, 예, 달총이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자, 여기 블루 다육, 자, 블루 다육인데 여기는 keeping 전문 다육 매장이에요. 자, keeping 전문 매장이고, 자, 여기 이모님도 마찬가지로 이제 다육이를 선별을 좀 하셔가지고, 자, 이쁜 아가들로만 똥똥하게 잘 키워놓은 아가들로만 처분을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좀 원래 아가들, 잇꽂이 아가들이 아니고 원, 원 모주를 좀 판매를 하시고 나머지 잇꽂이 한 거를 또 다시 키우신다고 하셨으니까, 자, 여기도 판매 영상 올라가면은 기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아유, 치와와 금이 그냥 이렇게 그냥 사이즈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포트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대청봉이네요. 대청봉. 아, 이 대청봉. 자, 그리고 요 아이는 까미오가 아닌데 흑장미. 예, 흑장미. 자, 이렇게. 자, 이게 흑장미, 아리아나 젤리 뭐 이런 까망이 시리즈는 다 거기서 거기 같잖아요. 이게 근데 달총이는 이게 지금 잎성을 보시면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또 틀리, 틀려 보이잖아요. 근데 같은 아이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까망이 시리즈는 진짜 이름표가 없으면 자, 헷갈리기 딱 좋은 아이가 까망이 시리즈 같아요. 자, 에보니 계열도 마찬가지고 마리아 계열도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흑장미 계열만큼은 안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아이고, 환엽 타입의 제이드 스타를 손톱이 이렇게 보세요. 아유, 정말 빛감도 잘 올려놓고 이렇게 해놓으셨죠. 그리고 요 아이는 에코에서 나온 릴케. 자, 그리고 콜리. 자, 콜리 기본 타입이에요. 자, 근데 컬감이 상당히 좋네요. 자, 이렇게 키워놓고 계시고, 이쪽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야, 똥똥하네요. 요 아이 간치예요, 간치. 자, 아우, 이모님 간치 상당히 이쁘네요. 자, 이렇게. 자, 요, 요, 요 폼하고 요 폼하고 또 틀리네. 그죠? 예. 자, 요 아이는 환엽 타입. 자, 요거는 기본 타입 간치예요. 자, 이렇게. 자, 요렇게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잎장 넓이감이나 이런 게. 자, 길이감에서부터 딱 차이가 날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야, 레드 다이아몬드 펄 입성 입장이 정말 이쁘네요. 야, 이렇게 보세요. 어쩜 이렇게 돼 있는지. 자, 그리고 솔브레인. 자, 요나스쿨. 자, 요나스쿨 잘 굳혀 놓으시면 여러분들 키우시면서, 자, 안에 성장점 있는데 금 들어간 것처럼 쫙 올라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연-, 요나스쿨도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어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키워보시면 될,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솜니엄. 자, 솜니엄은 맑은 폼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요즘에 랑콤도 가격이 많이 싸니까, 자, 여기 람, 랑콤하고 조금 많이, 예, 닮은 요 아이 요렇게 돼. 그리고 아, 레드펄 자체를 요런, 요런 환엽 타입으로만 좀 많이 키우셨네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또 기본 세엽 타입 요렇게 돼 있고요. 요렇게. 아유, 자, 그리고 프랭크. 자, 요거는 엠보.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뚜아 에모아 이렇게 적혀 있는데 <laughs> 요거는 달총이가 이름이 생소하네요. 자, 그리고 맥라이징 이런 것도 보이고, 일단은 여기서 이쁜 아가들 이모님이 추려서 이제 출고를 시킨다고 하셨으니까 그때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 아이 금인데, 아유, 이 꼬지를 요렇게 하려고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뒤집어 놓고, 예, 계신 거예요. 자, 이렇게 돌려놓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뒤집어 놓는 게 훨씬 더, 예, 좋습니다. 자, 실뿌리가 나오면 바로, 예, 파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 놓는 게 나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예, 이렇게 보세요. 입장이 둥그랗게 올라오는 게, 예, 딱 봐도 레온 같네요. 자, 그리고 창 근무지인데 금발현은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올라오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예, 이모님 같은 경우는 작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 여기 십이 센티미터 포트거든요. 자, 근데 똥실똥실 정말 잘 키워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국민이 타입 아가들. 자, 그리고 요거, 자, 스타보스, 예, 스타보스네요. 자, 자, 스타보스는 요렇게, 예, 말려서 입장이 다 변이가 꺾여서, 꺾여져서 들어가요. 자, 이렇게. 그리고 마리아 금하고 이런 거, 에보니 금. 자, 이런 금계, 금 종류 아가들. 제이스타, 제이드스타 금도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 조금 아가들 중대품, 예, 중대품 아가들이 이렇게 있고, 야, 여기 맑은 가이아 폼, 예, 보세요. 자, 이쁘죠? 자, 바디감이 상당히 좋네요. 자, 이렇게.
이쁜 아가들 많이 있죠? 예, 그러니까 예, 달총이가 판매 영상 올려드리면 그때 자, 얼른 얼른 찜들 하시면 돼요. 아이고, 그리고 요거는 계절금. 자, 계절금인데 요 정도로, 예, 계절금을 입히려면 아마 한 세 번 정도는, 예, 이렇게 입히신 것 같아요. 자, 근데 야, 이거 진짜 이렇게 이쁘게 잘 해놨네. 요 빛감으로 계속 가면은 진짜 이거, 어? <laughs> 화이트 샤넬 키울 맛 나, 날 건데요. 자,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뒤쪽에 대품도 있고, 자, 주피터. 자, 완전 기본 타입인데, 아, 이것도 정말 잘 키워놓으셨네요. 그리고 이렇게 너무 멀어가지고 저한테 요거 폴카. 자, 그리고 모란 동백. 자, 이런 요 아가들은 좀 나오는 데가 딱 정해져 있죠. 요거, 요것도 폴카네요. 자, 아마 폴카가 두 개니까 하나는 판매를 하지 않으실까. 그리고 모란 동백도 요렇게 요 아이, 요 아이 두 개예요. 어, 근데 둘 다 다 정식 이름표인데, 어, 요걸 두 개를 그냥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레옹, 자, 솔레미오, 나타샤. 자, 요거 러시아에서 오셨나봐요. <laughs> 자, 아띠아. 자, 그리고 청실, 비바체, 요런 아이들 요렇게 있고요. 자, 프로포즈, 자, 마틸다, 한손에, 레드베리, 마릴리노, 자, 모나코, 초선. 자, 여기도 모란동백이 또 있네요. 야, 청실, 홍실, 청실 다 있어요. 그리고 초선. 자, 요 아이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돼요. 아, 보면은 요거는 정식 이름표가 아니네요. 요거는 자구 같아요. 이런 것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야, 원앙, 원앙 보세요. 아이고, 야, 쌍두로 되어 있는데 정말 이쁘죠. 자, 그리고 이게 원앙도 이게 종류가 있어요. 환엽 원앙이 있거든요. 어우, 그 아이는 가격이 어마무시해요. 자, 요 아이도 원앙이고요. 요 아이도 원앙이에요. 자, 얼굴이 확 틀리죠. 자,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예, 느낌이 오시나요? 예. 그리고 요 타입도 따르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야, 헥터를, 헥터가 이렇게나 크네요. 자, 요게 십팔 센티미터, 아, 십칠 센티미터 분이네요. 십칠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식재가 돼 있고, 핑크레이디, 수려, 예, 수려도 이렇게 돼 있고, 야, 신의 선물이 요렇게나 사이즈가 크네요.
오, 사이즈 크게 그냥 잘 키워놓네. 그리고 니폰 마리아 그렇게. 자, 오화에서는 니퐁 마리아라고 그래요. 자, 우리는 그냥 니폰 마리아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렇게. 그리고 프로포즈 레드. 자, 이쪽에는 그 이모님이 오아, 오아시스 다육 아가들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아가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젤리 타입 아가들이, 젤리 아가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했어요. 야, 젤리도 웬만한 젤리 다, 다 가지고 있네. 비엘라 젤리, 자, 펄그레이 젤리, 골드 젤리. 아이고, 이 젤리 타입으로, 아이고, 백록 젤리가 요거 가격이 좀 하는데 요것도 갖고 계시네요. 자, 해맑음 젤리도 있고 프랭크 젤리 막 이런 거. 아이고, 젤리 진짜 <laughs> 종류가 많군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젤리 타입을 가지고 계시고, 아이고, 순정 보세요. 순정. 순정. 이게 묵으면 더 똥똥해질 거예요. 자, 이게 여기 위에 있는 요 똥똥한 잎장이 요만해져요. 진짜 그 다중이가 <laughs> 말씀드리는데 저희 매장에 요게 하나가 있었는데, 아, 결국은 키핑장 이모한테 달총이 없는 사이, 자, 어머니가 홀라당 뺏기셨어요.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야, 진짜 엄청나게, 예, 잘 키우세요. 자, 그리고 실생하고 이 꼬지는, 이 꼬지를 하시게 되면, 자, 이 꼬지를 하시게 되면 이 얼굴을 그대로 대부분 다 가지고 나와요. 자, 근데 실생을 뽑게 되면 얼굴이 다 지각각으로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또 같은 얼굴을 선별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보시는 신품종, 신품종 이렇게 나올 때는 일단은 한 가지를 이제 요거를 뽑아야 되겠다, 피델리오를 뽑아야 되겠다 하면은 실생을 뽑아요. 거기서 제일 좋고 제일 이쁘고 제일 좋은 종자를 뽑아서 그 아이를 다시 또, 예, 번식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신품종이 나와가지고 여러분한테 딱, 예, 안기는 그 시점이 한 삼 년 정도 걸려요. <laughs> 그러니까 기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죠. 그래서 신품종이, 예, 나오면은 좀 욕심도 많이 생기기, 생기고 하는데, 요즘은 또 원체 가격이 그냥 너무나 잘 빠르게 떨어지다 보니까 달총이는 그래서 신품종을 되도록이면 많이 취급을 안 하는 상태고, 하더라도 그냥 거의 그냥 마진 없이 이렇게 가는 편이에요. 자, 여기 이렇게 있는 아가들도 자, 하나같이 다 이렇게 잘 키워 놓으셨죠. 자, 이렇게.
야, 요 아이는 블랙 다이아몬드 베라래. 오, 역시 다이아몬드 베라는 여기 안에 이 물 들어갈 때 요거 있잖아요. 삼반 타입으로 물드는 요 느낌이 상당히 이뻐요. 자, <clears throat> 자, 달총이가 요번에 요 정도 사이즈 될 거예요. 자, 요 정도 사이즈가 되는데 요거 아마 여러분들한테 특가로 준비를 해드리려고, 자, 봄맞이 해가지고 준비를 해놓은 게 있으니까, 자, 이렇게 삼반 타입으로 올라온 게 다이아몬드 베라를 달총이가 좀 구매를 구, 구해다가 놨어요. 자, 수량도 많이 확보해 놨으니까 그때 한번, 예, 한번 영상을 담아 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 자, 매니아 이모님 아가 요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담아 드렸네요. 자, 이, 이모님, 여기 이모님은 비엘라 젤리를 좀 많이 가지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이고, 이, 엄청나게 묵혀놓 주셨네요. 자, 오늘 여기 이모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이를 하시는 이모님 아가들 요렇게 구경을 시켜드렸어요. 자, 요 이모님도 이제 선별을 해가지고 판매 영상을 찍으실 거니까, 자, 그때 한번, 예, 마음에 드시는 거 찜해 두셨다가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